2025년 6월 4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잠언 19장 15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17절 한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하나님께 꾸어드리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Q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오늘 하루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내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어제는 제21대 대통령 선거 날이었습니다. 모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갈 대통령을 투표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외국인의 신분이라서 투표권이 없지만 부디 한국 땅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대통령이 세워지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난달에 예레미야의 본문과 시편의 QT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는 짧은 빌레몬서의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부터는 잠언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함께 이스라엘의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은 대부분 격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앙과 삶에 대한 통찰을 기록한 솔로몬의 명언 모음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른 성경과는 조금 다르게 스토리 형식이 아니라서 함께 나눌 말씀을 고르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절마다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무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과 무슨 나눔을 해야 할까 고민하던 중에 7년 전 잠언을 한 장씩 묵상하며 기도하고 기록했던 때가 생각이 나서 옛날 노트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51일 동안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작정하고 매일 밤마다 읽고 공부하고 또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거기에 오늘 저희가 함께 본 말씀과 신약 성경 마태복음의 말씀을 어떠한 설명도 없이 제가 써놓았던 페이지가 있었습니다. 함께 그 말씀들을 먼저 나누고 오늘 우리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인 잠언 19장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25장 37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선행을 갚아주신다고 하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로 마태복음의 말씀이 묵상이 되어집니다. 심판의 날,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의인을 오른편에 악인을 왼편에 세우시고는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 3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오른편에 있던 의인들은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는 의아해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함께 본 말씀에서 언제 우리가 그랬습니까? 하고 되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곧 마지막 날에 의인들에게 하실 말씀은 이렇게 됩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형제, 그 중에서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행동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은 일맥상통하게 우리에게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돌볼 것을 말합니다. 잠언이 말하는 가난한 자, 마태복음이 말하는 지극히 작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가난한 자라는 것이 그저 정말 돈 없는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걸 마태복음에서는 배고픈 사람, 목마른 사람, 나그네 된 사람, 헐벗은 사람, 병든 사람, 갇힌 사람으로 폭을 넓혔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오늘 우리의 삶에서는 어떨까요? 단지 육신의 배고픔과 목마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사랑에 허기지고 만남에 목마른 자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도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그네와 같이 떠돌고 또 겉도는 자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들과 지우고 싶은 시간들로 인해서 헐벗은 것처럼 수치를 느끼는 자들도 있고 몸과 마음과 정신에 그리고 영혼에 병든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이 만든 감옥에 혹은 세상의 기준이 만든 감옥에 들어가 갇힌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오늘 잠언은 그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꾸어드리라고 권면합니다. 또 마태복음은 그 지극히 작은 자의 필요를 정확하게 채워줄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음식으로, 목마른 사람에게는 음료로, 외로운 사람에게는 동행함으로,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함께함으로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형제에게 한 것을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 한번 고민하면서 우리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존재들이 누구인지 한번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따뜻한 말이 필요한 사람, 나의 긍휼한 마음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의 가족, 부모님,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의 그룹원들, 그룹장님, 임원단 또는 목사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함께 신앙으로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오늘은 액션을 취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강조했지만 믿음은 행동을 동반합니다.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작은 자, 그 한 사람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는 믿음을, 먼저 손 내미는 행동을, 먼저 사랑을 보여주는 용기를 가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랑을 가장 배고프고 헐벗은 죄인의 상태에서 받았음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증명해내며 실천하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 오늘 우리 주위에 사랑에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연약한 자들의 곁에 함께함으로 친구가 되어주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며 하나님께 꾸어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 내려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